대한민국에 하나도 없는 나를 연기 하나도 안 나고 얼마나 좋죠.
난로는 얼마짜리야? 그럼 결론적으로 얼마짜리야 되겠어?
이거 대한민국에 없어 이거.
이거 뭐야? 몇 판이냐?
그건
백오십이냐? 백, 백이십일까? 백일까?
이거 누가 만들었다고요?
내가 뭐
언제 만들었다는 거야?
아, 그래요. 여, 여기다 나무 넣는 거요?
그래.
어, 예,
그 밑에는 바람통이고?
예, 예, 예.
제, 제 빼고 이제
에, 저 빼고.
아니,
다 익었어 형님.
음.
음, 비용이 얼마나 하는 거예요, 이거?
돈 안 있는 걸로 만든 거지.
<laughs> 아니, 예를 들어서. 아니,
아, 너그 펜션도 이렇게 갖다 놓으면 쓰겠다. 몇 개 있으면.
<laughs>
나무 좀 잘, 잘게 쪼개갖고 이런 식으로
음, 많이, 음, 많이, 나무도 많이 안 들어가고.
음, 나무 많이 안 들어가.
쟤는 어디로 빠지는 거야?
내 밑으로.
여기냐, 요, 요.
아,
영년이었구만.
에, 그, 그, 갈고로 긁어보면 되게끔 해놨구만.
얼마 나오도 않고, 잉.
뚜껑 딱 닫아놓고 가면 오래 타봐.
그래. 안,
뚜껑, 뚜껑 다.